네, 저번 영상에도 약간 휴대하기 편한 볼펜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키홀더 펜이라고 해서 나왔던 그런 제품이에요. MIKO 천구백구십육 년에 만들어진 제품이고요. 가격은 삼천 원. 생각보다 당시 볼펜 가격치고는 약간 비싼 제품이네요. 아마 그 이런 키홀더라는 그 어떠한 뭐랄까 그런 게 있어서 비쌌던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뽑아 가지고 네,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뭐 당연히 심 교환도 되겠지. 오, 오, 고급진데? 야, 이거는 심 교환하기가 굉장히 힘들겠네요. Made in Germany, Germany에서 가져와야 되는 심인데 나오질 않습니다. 워낙 오래된 제품이라 안 나올 거라 생각했어요. 네. 야, 이거 심을 어디서 구하지? 모나미 잘라서. 안 되면 다 모나미 잘라서 끼면 돼. 네, 나름 그 당시 치고, 아까 몇, 몇 년이라 천구백구십육 년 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펜입니다. 네, 이런 그 질감도 그렇고 색도 그렇고. 근데 사실 고리가 약간 좀 그런데 이 고리를 약 뭐랄까 지금에 와서 좀 바꾼다 그러면 약간 무광으로 바꾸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당시 가볍게 주머니에 넣고 또는 열쇠고리에 넣고 빠른 필기를 할 수 있게 해줬던 그런 볼펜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왜 샀지? <laughs> 샀어요. 정가 주고 심지어. 네. 키홀더 펜. 심지어 투네. 원도 있었나 보네요.